안녕하세요. 단단사모입니다. 놀라운 이야기 1차년도 2학기가 오늘 시작되는 날입니다. 과연 어떠한 놀라운 이야기가 들어있을지 모두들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계신가요? 1단원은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큰 주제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임을 확인하는 시간. 그럼 1차년도 2학기 1단원 1과 이 세상의 시작이신 하나님 시작해볼까요? Go, go, go! 깜깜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뭐지? 온 세상에 맨 처음 시간에는 깜깜한 세상뿐이었죠. 오직 하나님만이 계셨대요. 아이들과 함께 놀라운 이야기를 읽어볼게요. 읽은 후에는 온 세상에 맨 처음 계셨던 분이 누구인지 얘기해보고 이름마다 동그라미를 그려보라고 해볼 거예요. 답은 무엇일까요? 너무 쉽죠? 하나님. 여기서 아이들과 하나님이 몇 번 적혀 있는지 재빨리 외치는 친구에게 스티커나 사탕을 준다고 갑자기 퀴즈를 내준다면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놀이카드 시간입니다. 어린이용 교재 67쪽에 있습니다. 이번 놀이카드에는 스티커를 붙이고 글자를 따라 쓰는 부분이 있어요. 스티커는 교재 맨 뒷부분에서 미리 확인해 주시면 좋겠죠. 첫 번째 놀이카드에는 새까만 그림만 보여요. 여기에 어떤 스티커를 붙여주면 좋을까요? 뒤편에 있는 글씨를 읽어보면 정답을 금방 알 수 있겠죠? 하나님이라고 적혀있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두 번째 놀이카드에는 점선으로 된 글씨가 보여요. 빛이 있으라 라는 글자를 따라 써볼 거예요. 마지막 놀이카드를 볼게요. 1이라고 크게 점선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이 창조의 첫 번째 날이라는 의미겠죠. 아이들이 숫자를 따라 쓰면 완성! 다음은 첫 번째 놀이활동, 빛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일. 빛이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자기의 생각을 적어보는 시간이에요. 미리 적혀있는 내용이 있지만 선생님들도 미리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빛이 있어서 밥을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또 빛이 있어서 맛있는 과일을 먹을 수 있어요. 요즘 제가 집에서 딸기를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빛이 없다면 절대로 딸기가 자라나지 않을 거예요. 빨개지지도 않고요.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다 먹을 것 뿐이네요. 제가 좀 먹을 거 좋아합니다. <laughs> 아이들과 자유롭게 나눠주시고 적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만약 글씨를 쓰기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림을 그려보라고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놀이 활동은 어둠 속에 20초. 눈을 감고 속으로 20초를 세고 맞춰보는 놀이인데요. 일단 핸드폰으로 스톱워치를 켜서 준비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20초를 맞춰보는 거예요. 다들 이렇게 핸드폰에 스톱워치 기능 있으시죠? 이걸로 아이들이랑 같이 활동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독님께서 준비 시작 해주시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지금!
오, 20.25.
맞았어요? 우와!
미션 성공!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아주 초우등생이에요. 그죠? 이렇게 아이들이랑 활동해주시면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서 단단이의 놀이! 어둠 속에서 만들기. 어둠 속에서 주어진 내용을 만들어 보는 건데요. 일단 진짜로 깜깜하게 만들면 아이들이 다치거나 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제 영혼의 단짝 친구인 안대를 준비해 봤어요. 이 안대를 끼고 주어진 모양을 점토로 만들어 보는 게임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끼고 하면 감독님께서 아무거나 주제를 얘기해 주세요. 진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자, 어떤 걸 만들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타.
기타? 이거 진짜 어려운데? 기타. 자, 끝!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어때 보이시나요? <laughs> 기타 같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빛이 없는 상황에서 무언가를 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운 일인지 아이들이 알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빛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하시면서 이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다. 네, <gasps> 고생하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선생님들에게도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르는 빛이라는 또 어둠이라는 존재가 감사할 일 중에 하나라는 것, 또 하나님이 만드셨음을 다시 한번 기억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